민법, 이거 외우면 합격. 물권법, 관습법상 물권과 물권적 청구권. 안녕하세요. 까칠한 양반입니다.
까칠한 양반.
민법에서 중요한 파트가 물권법입니다. 물권법에서 14문제 정도가 나오고요. 물권법 총론에서 4문제 정도가 나옵니다. 물권법 총론은 물권법 일반과 물권 변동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선 물권법의 일반적 특징에 대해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합격에 도움을 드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우선 물권과 채권을 구분해야 하는데요. 물권은 특정한 물건을 지배해서 이익을 얻는 배타적인 권리를 말합니다. 채권은 특정인이 특정인에게 특정한 행위를 요구하는 권리로 흔히 청구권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다시 물권으로 와서 물권은 한마디로 물건에 대한 권리를 말하고요. 특징은 특정인이 배타적, 직접적 지배로 특정한 이익을 얻는 절대권이라는 겁니다. 중요한 건 배타적 권리는 이해하기 쉽게 독점을 말하는데 이 배타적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 공시 방법이 필요하게 됩니다. 말 그대로 누구의 권리인지 알 수 있게 보여주라는 겁니다. 물건은 크게 부동산과 동산으로 나뉘는데 부동산은 토지 및 그 정착물, 즉 건물, 수목 집단, 미분류 과실, 농작물을 말하는데 건물은 등기 방법으로, 수목 집단은 임목 등기나 명인 방법으로, 미분류 과실, 농작물도 명인 방법으로 공시합니다. 그에 비해 동산은 점유를 통해 공시합니다. 또한 물권은 하나의 물건에 하나의 권리만 있어야 한다는 일물일권주의. 물권의 종류와 내용은 오직 법으로 정한 것만 인정한다는 물권 법정주의가 적용됩니다. 물권 법정주의는 다른 말로 물권 8개 외에 임의로 물권의 종류를 만들 수 없다는 걸 뜻하고 물권 법정주의 위반 시 무효가 되고 대부분 강행규정으로 역시 위반하면 전부 무효가 됩니다. 물권에 대한 내용도 법으로 정해놨기 때문에 정해진 내용을 제한하는 계약은 무효가 됩니다. 예를 들어 사용 권한을 제한하는 소유권, 이건 무효인데요. 추가로 설명하자면 소유권은 사용, 수익, 처분의 권리인데 이 중 하나라도 제한하는 소유권은 있을 수 없고 설사 그런 제약을 하는 소유권 계약을 하면 무효가 됩니다.
물권의 종류는 8개라고 앞에서 언급했는데요. 이 물권의 종류 8개는 아마 기본적으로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각각의 권리가 뭔지 알면 따로 외우려 노력하지 않아도 쉽게 외워질 겁니다. 물권의 종류에서 따로 알고 있어야 하는 것이 있는데요. 26회 시험에 나왔다가 한동안 안 나오다가 32회 작년 시험에 다시 나온 관습법상 물권과 판례에 의해 관습법상 물권성이 부정된 예, 즉 관습법상 물권에 해당하지 않는 물권에 대한 내용입니다. 먼저 관습법상 물권은 관습법상 법정지상권, 분묘기지권, 동산의 양도담보권. 관습법상 물권이 아닌 건 온천권, 근린공원이용권, 사도통행권, 미등기 매수인의 소유권에 준하는 관습법상 물권입니다. 사도통행권은 개인도로 통행권을 말하는 거고요. 소유권에 준하는 관습법상 물권이 물권이 아닌 이유는 소유권이면 소유권이지 소유권에 준하는 그 어떤 권리도 물권이 될 수 없습니다. 이건 이렇게 외우면 쉽습니다. 온천공사에 준하면 물권이 아니고 법정 분양하면 물권이다. 32회 기출문제를 보겠습니다. 틀린 것은 1번 법률은 국회가 제정한 형식적 의미의 법률. 이건 물권 법정주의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맞습니다. 몇 조 이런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외울 필요도 없습니다. 2번 사용수익, 영구적 포기한 소유권 존재한다. 앞에서 예로 설명드린 것처럼 물권은 종류와 내용이 법으로 정해져 있고 그것에 위배되는 것은 무효라고 했습니다. 사용 수익 처분권을 포기한 소유권이란 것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틀린 지문입니다. 3번 방금 말씀드린 소유권을 예로 사용 수익 처분 권리가 보장되어야 소유권이 있다고 인정되는 겁니다. 따라서 처분 권능이 없는 소유권은 인정되지 않는다. 맞습니다. 4번 근린공원, 공원이용권, 배타적 권리를 취득했다고 볼 수 없다. 온천공사에 준하면 물권이 아니고에서 공사의 공, 공원 이용권 맞습니다. 5번 온천에 관한 권리, 관습법상 물권이라고 볼 수 없다. 마찬가지로 온천공사에서 온천권은 물권이 아니니까 맞는 지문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 계속해서 최근 계속 문제가 나오는 물권적 청구권에 대해 간략히 정리하겠습니다. 물권이 온전하게 실현되게 하기 위해 법에서 인정하는 구제수단을 물권적 청구권이라고 하는데, 물권적 청구권은 반환 청구권, 방해 제거 청구권, 방해 예방 청구권으로 구분됩니다. 반환 청구권은 점유가 침탈 중에 있을 때 반환을 청구하는 권리이고, 방해 제거 청구권은 점유 침탈 이외의 방법으로 물권의 실현을 방해받고 있을 때 그 방해를 제거해달라고 청구하는 권리입니다.
방해 예방 청구권은 침해의 우려가 있을 때 그 예방을 청구하는 권리입니다. 이 내용을 기본으로 해서 일반적인 특징들을 알아야 하는데요. 기출문제에 나왔던 지문을 중심으로 설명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의 소유자만 물권적 청구권을 청구할 수 있다. 즉, 소유권을 상실하면 물권적 청구권도 상실합니다. 물권적 청구권은 귀책 사유를 불문하고 청구할 수 있다. 방해 배제 청구권은 현재의 방해에만 해당한다. 연장선에서 방해 배제 청구권의 요건으로 요구되는 방해는 개념상 손해와 구별된다는 지문이 있는데, 방해는 현재 진행 중인 상황을 말하는 거고 손해는 과거에 대한 결과를 말합니다. 이 부분 구분해서 기억하셔야 합니다. 소유권에 기한 물권적 청구권은 소멸시효의 대상이 되지 않는다. 소유권에 대한 침해가 있을 때 언제나 물권적 청구권 발생이 가능한데, 당연한 얘기입니다. 내가 사는 집에 방해 요소가 있다면 내가 살고 있는 한 방해를 제거해달라고 요구할 수 있어야 되겠지요. 소유자는 소유물을 불법 점유한 사람의 특별승계인에 대하여 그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 이 말은 예를 들어 내 땅에 불법 점유해서 사는 사람이 자기 친구한테 대신 들어와 살라고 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도 땅 주인인 나는 그 사람에게 나가라고 할 수 있어야 되겠지요. 그래서 특별승계인에 대해서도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 당연한 말입니다. 소유자는 허무인 명의로 등기한 행위자를 상대로 등기 말소를 구할 수 있다. 이 말은 죽은 사람 이름으로 A라는 사람이 등기를 했으면 그 A에게 말소 청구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미등기 매수인은 사실상 법률적 권한이 있으므로 철거 청구 권한이 있습니다. 임차인은 임대인의 소유권에 기한 물권적 청구권을 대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세입자가 집주인을 대신해서 방해 청구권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저당권자는 목적물에서 임의로 분리, 반출된 물건을 자신에게 반환할 것을 청구할 수 없다. 이유는 저당권은 점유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반환을 청구할 수가 없습니다. 나중에 각종 물권의 특성을 알게 되면 이해하기가 쉬운 부분인데, 여기선 우선 지역권, 저당권은 점유권과 관계가 없습니다. 따라서 반환 청구권도 행사할 수가 없습니다. 유치권자는 점유권에 기한 물권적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다. 단, 유치권자는 유치권에 기한 물권적 청구권은 행사할 수 없습니다.
유치권의 경우 점유 상실로 인하여 유치권은 소멸하게 되므로 유치권에 의한 물권적 청구권이 인정되지 않습니다. 다만 유치권은 반드시 점유가 있어야 하므로 점유권에 기한 점유보호 청구권은 인정이 됩니다. 즉, 유치권이라는 게 반드시 점유를 조건으로 하는 권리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물권적 청구권이 적용될 여지가 없다는 게 판례의 입장입니다. 그냥 시험을 위해서는 딱 이 정도만 외우시면 됩니다. 소유자는 물권적 청구권에 의하여 방해 제거 비용 또는 방해 예방 비용을 청구할 수 없다. 비용 청구는 채권적 청구권입니다. 불법 원인으로 물건을 급여한 사람은 원칙적으로 소유권에 기하여 반환 청구를 할 수 없다. 불법 원인 급여는 반사회질서 위반으로 무효입니다. 예를 들어 갑이 첫 계약을 한 을에게 집을 주고 등기까지 했을 경우 불법 원인 급여에 해당해서 갑은 을에게 다시 돌려달라고 못합니다. 결국 집은 을의 소유가 되고 갑은 소유권을 잃게 됩니다. 따라서 갑은 소유권이 없으니 소유권에 기한 반환 청구를 할 수 없습니다. 해마다 출제가 되는 물권적 청구권을 기출문제 중심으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까칠한 양반이었습니다.